오늘 알리고 코너 손님은 우리 곁에서 늘 더 나은 복지를 위해 힘쓰는 비영리 단체 하나센터 관계자 여러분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오늘 이렇게 나와주셨는데 각자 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하나센터 대외협력 코디네이터를 맡고 있는 김성은이라고 합니다. 저는 시카고 지역의 많은 이민자 분들께서 사회복지 프로그램을 알, 어, 많이 알게 하기 위해서 많이 홍보하고 있고요. 이를 효과적으로 전달하기 위해 각종 기관 또 단체들과 협력하고 있습니다. 또 많은 봉사자분들과 일하고 있어요. 그래서 체계적으로 그분들을 관리하고 모집하는 일을 맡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시, 어, 하나센터 지역사회 교육부를 담당하고 있는 선영 피어스입니다. 저는 현재 어, 하나센터에서 어, 진행하고 있는 한국어 수업, 영어 일대일 과외 수업, 시민권 수업을 관리하고 있고요. 또 대면 시민권 수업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네, 두 분 하나센터에서 중요한 일을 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어, 본격적인 얘기를 한번 좀 들어가 볼게요. 하나센터 동포들을 위한 일을 여러 가지 방면에서 하고 계신데요. 그중에 시민권 신청 및 인터뷰를 전부터 도와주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네.
네, 저희 하나센터는 이미 많은 한인분들이 알고 계시겠지만 천구백칠십 년대에 사, 한인사회복지회로 시작을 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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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그때부터 이민 법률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었는데 이천십칠 년에 한인교육문화 마당집이랑 병합을 하고 나서도 꾸준하게 시민권 신청, 또 인터뷰, 또 수업으로 한인사회를 위해서 힘쓰고 있습니다.
네. 음. 아, 그렇군요. 시민권 신청을 돕는 데서 그치는 게 아니라 일월 십사일부터 하나센터에서 시민권 수업을 연다고 들었습니다. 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네네. 일월 십사일부터 어, 팔 주 동안 매주 화요일 오전 아홉 시 삼십 분부터 열두 시까지 두 시간 삼십 분 동안 대면 수업을 진행할 예정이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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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네. 어, 두 시간 삼십 분은 좀 길 수가 있잖아요.
네, 중간에 또 쉬나요?
그래서 물론 화장실 가는 거는 있고요.
네, 네, 네.
예. 근데 이제 지루하시지 않으시도록 학생분들이 수업 시간에 많이 직접 참여하시고 또 함께 공부도 하시고, 어, 예.
음.
그러, 그렇게 진행을 할 예정이고요.
네, 한 반에 몇 명 정도일까요?
어, 한 반은 저희 한 열 명에서 열두 명 정도 생각하고, 예, 너무 많으면 또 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네, 네.
예상하는, 네. 네, 딱 좋네요. 네. 그쵸. 네, 그렇군요. 시민권 수업 후에 기존에 들었던 이제 분들의 피드백 같은 거 있을 것 같아요. 이 수업이 이번이 처음이 아니잖아요.
네, 아닙니다.
네, 그쵸.
저희가 이, 이미 오랫동안 해오고 있었고요.
네. 네, 네.
코로나 때는 저희가 줌 온라인으로 하다가 이제 대면 수업으로 바꾸고, 사실 대면 수업 후, 어, 학생분들이 이제 직접 센터로 오시니까 다른 학생도 만나시고 사실 반응이 훨씬 좋습니다.
아. 그쵸. 네. 더 좋죠.
네, 네.
네. 그런 피드백 뭐, 아, 정말 도움이 됐다. 어떻게 어, 나는 이렇게 시민권 따게 됐다 좋은 말씀도 들은 적 있으세요?
아, 그럼요.
네.
일단 저희가 어, 자료하고 정보를 모두 제공을 해드리고 또 시험에, 그렇죠.
네. 기존의 시험 문제.
그 다음에 이제 시험에 나오는 각 항목을 저희가 다 해드리고 또 개인마다 사실 조금 차이가 있을 수 있는데 저희가 그걸 맞춤형으로 해드리거든요.
네. 그럼요. 네, 네. 아.
그래서 실례를 한번 들어보면 최근에 어, 연세가 팔십 세 되신 분이 있으셨어요.
오, 네.
근데 보통 영어를 면제받으신데 이분이 면제를 못 받으셨는데 저희가 시민권 수업뿐만 아니라 영어 일 대일 과외를 병행하셔가지고 영어로 시험을 패스하신 사례가 있습니다.
음. 네. <gasps> 너무 자랑스러우셨겠어요.
예. 네네, 네.
연세도 많으시니까 또 그렇게 도움이 됐다고 하니까 어, 뿌듯하셨을 것 같습니다.
네. 네네. 그러니까요. 네네.
어차피 시, 이 시민권을 준비하신다면, 어, 이렇게 하나센터의, 어, 수업을 어, 신청하셔가지고 같이 함께 하는 게 훨씬 효율적이고 효과적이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럼요.
네, 혼자 하는 것보다 아무래도 그렇죠.
네네. 그럼요. 네네.
어, 시민권 수업 등록 방법과 등록비 같은 게 있을까요?
네네. 시민권 수업 신청은 하나 홈페이지를 방문하셔서 하셔도 되고요.
네. 네. 네.
또 이제 조금 온라인 방문, 아, 신청을 어려워하시는 분들은 어, 신분증이랑 영주권 두 개를 가지고 저희 센터를 방문하시면 저나 저희 직원이 친절하게 등록을 도와드릴 겁니다.
네, 그쵸. 네.
등록비는 저희 이 프로그램은 일리노이주에서 보조를 받아서 하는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등록비를 포함한 수업료 전액 무료입니다.
네. 아, 그럼 선착순인가요?
네네. <laughs> 그럴 수 있죠.
<laughs> 네, 너무 많이 몰리면.
네네. 네네.
아, 그렇군요.
네. 네.
어, 시민권 수업 외에 커뮤니티 교육 수업도 있다고 하는데 그것도 같이 소개해 주시겠어요?
네네. 저희가 시민권 외로 현재 운영하고 있는 프로그램은요. 영어 일 대일 과외 프로그램이랑 한국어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네. 음.
한국어 프로그램은 우선 온, 온라인으로 진행하고 있고요. 어, 참여, 참여하시는 분들은 상당히 다양합니다.
네, 이세분들도 있을 것 같고, 네.
한인 이세분들, 예, 그다음에 입양인 분들, 또 한국인이 배우자이신 분들, 또한 저희 하나센터에서 봉사하시는 다양한 분들이 함께 참여하고 계십니다.
어. 어. 네, 외국인 분들도 해당이 되나요?
네, 왜냐하면 배우자분들이, 네, 배우자분들은 외국인 분들이 이제 가족이랑 커- 어, 소통하시기 위해서 참여 많이 하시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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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혹시 배우자가 한국분이 아니어도 그냥 일반 외국인 분들도 가능할까요?
네. 가능하긴, 가능하긴 합니다. 근데 저희 프로그램이 사실은 이제 입양인과 한인 이세분들을 위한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그분들이 있다면 그분들을 우선시할 겁니다.
네. 그쵸. 네. 먼저. 음.
예.
그렇군요.
그리고 영어 일 대일 프로그램은요, 다양한 연령대의 분들이 참여를 하시고 계시고요.
네네. 음.
저희 튜터분들이 열정도 있고 실력도 좋으시기 때문에 이민자들 영어 실력 향상에 도움이 되는 정말 좋은 프로그램입니다.
아. 그러면 혹시 그런 영어 수업을 말하는 뭐 대화법으로 하나요? 아니면은 뭐 듣고 푸는 그런 식으로 하나요?
이것도 사실 개인 어떤 면에서는 맞춤형이기 때문에요.
네.
저희가 시험을 이제 미리 하시기 전에 봐서 어, 실력을 테스트를 해드리고요.
네.
그다음에 본인이 이거는 사실 굉장히 좋은 게 예를 들어서 뭐 식당에서 일하시는데 나는 어, 손님들과 대화를 조금 하고 싶다.
어. 네네네.
그럼 그 부분을 집중적으로
네.
연습할 수 있어요.
tutor하고 할 수가 있어요. 예.
어, 굉장히 좋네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시민권 수업 하시면서 이거를 따로 같이 하실 수가 있으세요.
네. 네. 음, 그럼 신청하는 기간이 따로 있나요?
네. 아니에요. 이거는 항상 신청을 받을 수가
언제든지.
네.
있어요.
아, 그럼 뭐 몇 주 코스 이런 것도 있나요?
예. 그런 것도 없어요.
그렇군요.
계속 오래 하실 수 있고요.
네.
또 이제 본인이 이제 원하시는 걸 이루셨으면 또 그만두시면 됩니다.
네네. 아, 그래요?
예.
어, 얘기 들어보니까 스페인 언어를 하는 담당자도 있다고 들었는데, 네.
예, 저희 하나센터에는 스페인어를 하는 담당자분도 계시기 때문에 다양한 분들이 참여하고 계십니다.
아, 그래요? 네네. 음, 그렇군요.
네.
등록비가 있나요?
아닙니다. 이것도 역시 저희가 주에서 보조를 받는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일 대일 영어과에는 등록비가 없고요.
네. 네. 네.
한국어 수업은 육십오 불 등록비만 있습니다.
한 달, 아, 등록비만 처음 들어갈 때.
예, 수업료는 없고요. 네, 네.
아, 그렇군요. 어, 이거 방송 나가면은 그 문의 전화가 쇄도할 것, 빗발칠 것 같은데요.
어, 네. 네, 네,
네.
많이 연락 주세요.
네.
네.
네, 네.
커뮤니티 교육은 내용이 분기별로 바뀌는지 또 궁금한데요.
네, 네.
네, 네. 어떻게?
네, 우선 한국어 수업, 지금 컴-, 분기별로 바뀌는 건 한국어 수업인데요. 저희가 매 학기 보-, 학기마다 세 개 과정을 진행하고 있고요.
아. 네.
아무래도 이제 처음에, 어, 첫 학기에는 초급반과 중급반 위주로 가다가 학생들의 실력이 향상되면 고급반이 형성이 됩니다. 네.
네. 어, 이런 커뮤니티 교육이나 아니면은 일대일 수업 하시면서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 같은 거 있으세요? 학생들 받으셨을 때, 아, 이런 게 좀 기억에 남는다.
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정말 시민권 시험이 영어 부분이 있기 때문에 힘들거든요.
네. 네네.
그렇기 때문에 같이 이렇게 병행하시면서 그 시민권 시험 패스하시는 게 사실은 가장 도움이 많이 되시는 것 같고요.
네. 음, 네네.
그리고 또 말씀드린 대로 영어 일 대일 프로그램은 본인이 딱 필요한 거를 튜터랑 같이 하기 때문에 상당히 도움이 많이 됩니다.
음. 그쵸. 네네.
네.
음. 어, 새로운 소식도 있어요. 하나센터의 그 새 사무총장님이 업무를 시작하셨는데요.
네.
어, 예, 말씀 나누기 전에 먼저 영상으로 인사드린다고 하니까 보고 가겠습니다.
맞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WIN T V 시청자 여러분. 하나센터 사무총장 타네 코백입니다. 반갑습니다. Thank you for giving me this opportunity to say hello to WIN T V viewers. Hana Center is dedicated to empowering Korean American and multi-ethnic immigrant communities through social services, education, and advocacy. Starting next year, we look forward to sharing updates with you here on WIN T V about programs like our citizenship and technology classes, immigration legal services, Know Your Rights training, and other resources available in Chicago and the Northwest suburbs. We will hope, we hope you will come to visit our offices in Chicago's Albany Park and Prospect Heights.
Thank you for your support and interest in the Hana Center. Please stay connected with us by visiting our website at hana center dot org or by following us on KakaoTalk, Facebook, and Instagram. On behalf of everyone at Hana Center, I wish you a joyful holiday season and happy and healthy new year. 감사합니다.
네, 어, 새 사무총장님의 활약이 기대가 됩니다.
네, 맞아요.
어, 분위기가 좀 바뀌었나요? 새 사무총장님 오시고 어때요?
네, 너무 기대도 되고 또 전 사무총장님도 계속 도와주고 계시기 때문에 정말 가족같이 일하고 있어요.
네. 아, 네. <gasps> 그렇군요. 아직 떠나지 않으시고 인수인계 하시면서 또, 어, 도와주실 부분은.
네. 네, 지금 시니어 어드바이저로 또 서포트를 해주고 계십니다.
아. 아, 그렇군요. 올 한 해 마무리하면서 하나센터 봉사 중 가장 기억에 남는 일 있으세요?
네. 네, 저희가 하나 북부센터에서 올해 스마트폰 수업 그리고 초급 중급 컴퓨터 수업을 사 분기로, 총 사 분기로 운영을 했어요.
네. 네.
그래서 처음에 한인 연장자 분들이 오셔서 스마트폰으로 전화 받는 것밖에 못 하셨는데 저희 테크놀로지 강사님들 또 열정이 가득하신 봉사자분들이 많은 도움을 주셨어요.
네. 그쵸. 오, 네, 네. 음.
그래서 나중에는 정말 스마트폰의 많은 기능을 사용할 수 있게 되시고 또 이분들이 막, 어, 아, 시-, 삶이 조금 더 편리해졌다라고 저희에게 말씀해 주실 때 큰 감동이 되더라고요.
음. 어.
그래서 저희 시카고 지역 한인 사회에 이런 배움의 기쁨이 계속되도록 저희가 수업이 재개되면은 다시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네. 아, 지금 스마트폰 수업은 끝이 났나요?
네. 네, 다 저번 학기가 마무리되어서 다음 학기를 준비하고 있어요.
네. 아, 그럼 다양한 수업이 그 스마트폰 말고 또 어떤 것들이 있어요?
네.
기존에 어떤 것들이 있었고 앞으로 어떤 걸 준비하시는지 궁금한데요.
아, 네, 또 말씀드렸던 교육 프로그램 중에서 어, 어, 한국어 수업, 시민권 수업, tutoring도 있고 테크놀로지 수업으로는 기초 스마트폰 또 다양한 레벨의 컴퓨터 수업이 다시 대면으로 재개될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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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럼 컴퓨터는 주로, 어, 연장자분들이 오시나요? 아니면 젊은 분들도?
맞습니다.
아.
어, 아무래도 연장자분들이 열정이 많으시더라고요.
네. 네, 맞아요.
어떻게 컴퓨터를 사용하시고 이메일 보내시는지 궁금해하셔서 많이 도와드리고 있어요.
음, 궁금해 하시죠. 네. 네. 네, 호응이 뜨겁게 있군요.
맞아요.
네.
네, 그래서 연락 다시 알려드리면은 빨리 시청자분께서 저희에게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
<laughs> 네. 네, 보통 몇 월에 신청하나요?
<laughs> 어, 저희가 준비하고 있는 기간이라서 아직, 어, 확실하게 날짜는 아직 모르겠지만, 어, 컨펌이 되면은 가장 먼저 윈티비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 아, 알겠습니다. 네.
네.
<laughs> 그럼 내년 계획도 궁금한데요.
<laughs>
내년 계획 좀 말씀해 주시죠.
네, 저희가 이천이십오 년에 처음으로 하는 가장 큰 행사는 바로 설맞이 잔치예요.
네.
이월 일일에 열리는데요.
네.
저희 하나센터 가치 중에 하나가 바로 뿌리를 알자 이거든요.
음.
그래서 저희 시카고 지역 한인분들이 함께 모여서 전통 놀이도 즐기고 또 외국인 분들에게는 맛있는 한국 음식 그리고 아름다운 한국 문화를 여러 가지를 체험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마련하려고 해요.
네. 음. 네, 예를 들면 어떤 문화가 있을까요?
네, 저희가 준비하고 있는 거는 풍물놀이, 또 작년에는 한복 입어보기, 또 이제 징, 장구 등 여러 사물놀이 체험하기, 또 다양한 게임을 해서 윷놀이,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네. 아. 음. 네.
<laughs> 이렇게 외국인 분들과 또 한국 분들이 다양하게 어울리는 게 네, 정말 뜻깊은 시간이었어서 이 설날 잔치에 함께 하고 싶은 시청자분들이 계시면은 하나센터로 연락드리면은 등록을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음. 그쵸. 문화 체험을 할 수 있는. 네. 네. 아, 특히 여기서 태어난 이제 친구들을 위해서, 왜냐하면 한국에 직접 와- 가서 그런 문화를 겪어보지 못한 분들 있잖아요.
음, 맞아요.
어린아이들 데리고 같이 가서 작은 한국 어떤 문화를 체험할 수 있는 장소니까 함께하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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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아요.
네, 네.
그래서 뭐 입양인 분들, 이세분들이 정말 많이 관심을 가져주세요.
네. 아, 그럼 늘 오시던 분들이 또 오시는 거예요? 그러기도 하고.
네, 이게 입소문이 많이 나더라고요.
무섭죠? 네.
<laughs> 그래서 너도 나도 함께 와서 아, 가장 큰 잔치 중에 하나예요.
<laughs> 네. 네, 보통 몇 시에 시작해서 몇 시에 끝나나요?
음. 아, 네, 저희가 이번에는 열한 시에 시작해서 어, 두 시까지 다양한 네, 행사와 또 맛있는 점심을 먹으려고 해요.
아침에. 네. 오후 두 시까지요. 네. 하나센터 혹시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어, 위치 좀 알려주세요.
네, 저희가 어, 시카고 알바니 파크라고 사실 한국 분들이 처음 칠십 년도에 많이 이주하신 곳이라서 많이 아실 거예요.
아,
알바니 파크 시카고가 본, 본사고요.
그래요. 네네.
북부센터는 어, 저희 펄와키 플라자라고 윈티비에서 이 분 정도 거리에 <laughs> 위치해 있습니다.
아, 윌링 근처인가요?
네, 윌링에 위치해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네, 그러면 이런 이월 일일 날 하는 그 행사도 어, 윌링 근처에 있는 어, 사무소인가요?
아, 네.
아니면은 네.
일월에, 아, 이월에 있을 저희 설맞이 잔치는 아무래도 사람들이 이제 네, 몇백 명 분이 오시기 때문에 시카고 본사에서 거기 시설이 훨씬 잘 돼 있고 크기 때문에 거기에서 열릴 예정입니다.
네, 네. 많이 올 테니까. 네. 네, 네. 음, 커요. 네. 아, 그렇군요. 어, 하나센터 소식을 이제 앞으로 정기적으로 나오셔서 전해주신다고 들었습니다. 어떤 이야기들이 또 있을지 굉장히 궁금하고요.
네.
또, 어, 끝으로 시카고 동포 여러분께 연말이잖아요. 어, 인사 각자 부탁드릴게요. 네.
네, 시청자 여러분, 올 한 해 동안 너무 수고 많으셨고요. 이천이십오 년에도 어, 새해 복 많으시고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네.
네, 어, <clears throat> 올 한 해 어, 힘드셨지만 어, 연말 연시에 가족들하고 즐거운 시간 보내시고 좋은 어, 추억 많이 만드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어, 오늘 유익한 정보 함께 나눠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네.
네, 감사합니다.